밤 달콤한 커피 몸 최춘자 맑은 하늘에 반짝이는 빛살 달랑거리는 바람 달콤해 진한 커피향에 젖어들며 그대의 생각을 불러옵니다. 한 모금 향긋함에 두 모금 달콤함에 아마 보는 그대의 그리움, 온몸에 스며드는 애틋한 사랑, 생각할수록 보고 싶은 그대, 지지 않는 마음의 꽃으로 피어. 비오는 날이나 햇살 고운 날이나 커피 향보다 진하게 피어나.